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메이플자이 특별공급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서울시 서초구 잠원동 육십 다시 삼 번지 일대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사 층, 지상 삼십오 층으로 총 이십구 개 동 삼천삼백칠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백육십이 세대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공급이 팔십일 세대, 일반 공급이 팔십일 세대로 배정이 돼 있는데 오늘 특별공급 팔십일 세대에 대해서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십삼 에이 타입 이십 층에서 이십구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십이억 오백, 확장비 이백일만 원, 천원 단위는 절사를 했습니다. 총 분양가는 십이억 칠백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사십삼 비 타입 이십 층에서 이십구 층을 보면 여기는 십이억 사천오백일만 원이 되겠고, 사십구 에이 타입 이십 층에서 이십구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십오억 삼천, 확장비 칠백구십, 총 분양가 십오억 삼천칠백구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사십구 비 타입 보겠습니다. 이십에서 이십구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십오억 천칠백, 확장비 칠백육십사만 원, 총 분양가 십오억 이천사백육십사만 원이 되겠고, 사십구 씨 타입 같은 경우는 십오억 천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사십구 디 타입은 십오억 이천이백육십삼만 원의 분양가격이 나왔고, 오십구 에이 타입 이 층 같은 경우는 분양가격이 십칠억 사천이백, 확장비 천백칠십사만 원, 총 분양가 십칠억 오천삼백칠십사만 원이 되겠습니다. 오십구 비 타입 이 층 같은 경우는 십칠억 사천오백이십삼만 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총 분양가격에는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면 총 분양가격은 더 늘어나겠습니다. 특별공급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자녀 가구를 살펴보면 총 열여섯 세대가 배정이 됐는데 해당 지역에 백구십오 건, 기타 지역이 팔십칠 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십이 점 일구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고 전체적으로 십칠 점 육삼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사십삼 에이 타입이 세 세대 공급에 총 열여덟 건이 접수되어 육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고, 사십삼 비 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두 건 접수되어 이 대 일, 사십구 에이 타입은 네 세대 공급에 총 육십 건이 접수되어 십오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사십구 비 타입은 세 세대 공급에 총 서른두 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이 육 점 육칠, 전체적으로 십 점 육칠이 나왔고, 사십구 씨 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여덟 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육 대 일, 전체적으로 팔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사십구 디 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세 건 접수되어 삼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오구 에이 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오십구 건, 기타 지역이 여섯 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오십구 대 일의 경쟁률, 전체적으로 육십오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오구 비타입은 두 세대 공급에 총 구십사 건이 접수되어 사십칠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세대수의 오십 퍼센트를 서울시에서 이 년 이상 계속 거주자, 거주하고 있는 자에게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수도권 거주자한테 공급이 되겠습니다. 낙첨자 포함돼서 공급이 되겠습니다. 어, 동일 점수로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미성년 자녀수가 많은 자, 자녀수가 같을 경우에는 공급 신청자의 연령이 많은 자 순으로 당첨자 선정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 알아보겠습니다. 신혼부부는 총 이십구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이천백칠십팔 건, 기타 지역이 사백삼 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칠십오 점 일이 나왔고 전체적으로 팔십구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사십삼 에이 타입은 일곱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이백이십이 건, 기타 지역이 오십이 건이 접수되어 총 삼십구 점 일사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사십삼 비 타입은 두 세대 공급에 총 서른네 건이 접수되어 십칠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고, 사십구 에이 타입은 아홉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 천삼백육십칠 건, 기타 지역이 이백이십구 건이 접수되어 총 백칠십칠 점 삼삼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사십구 비 타입을 보면 다섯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삼백삼십육 건, 기타 지역이 육십일 건이 접수되어 칠십구 점 사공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사십구 씨 타입은 두 세대 공급에 팔십이 건이 접수되어 사십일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고, 사십구 디 타입은 네 세대 공급에 총 백구십팔 건이 접수되어 사십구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제일 순위에 해당하는 자한테 우선 공급해 주는데, 순위 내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서울시 이 년 이상 거주자 우선하고, 두 번째로 미성년 자녀수가 많은 자, 세 번째로 미성년 자녀수가 같은 경우에는 추첨한 방법으로 당첨자 선정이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 알아보겠습니다. 생애 최초도 총 열다섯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 오천오백육십일 건, 기타 지역에 천삼백사십구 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삼백칠십 점 칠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사백육십 점 육칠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사십삼 에이 타입을 보면 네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천백오 건, 기타 지역이 삼백이십일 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삼백오십육 점 오공이 나왔고, 사십삼 비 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총 백칠십칠 건이 접수되어 백칠십칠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사십구 에이 타입을 보면 여섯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삼천사백구십사 건, 기타 지역이 칠백팔십삼 건이 접수되어 칠백십이 점 팔삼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사십구 비 타입은 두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오백삼십삼 건, 기타 지역이 구십칠 건이 접수되어 삼백십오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고, 사구 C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총 이백삼십 건이 접수되어 이백삼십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사구 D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총 백칠십 건이 접수되어 백칠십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소득기준 및 추첨제에서 경쟁이 있으면 서울시 이 년 이상 거주자 우선하고 경쟁 있는 경우 추첨형 방법으로 당첨자 선정이 되겠습니다. 노후분양 알아보겠습니다. 노후분양 같은 경우는 다섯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백육십 건, 기타 지역이 스물네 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삼십이 대 일, 전체적으로 삼십육 점 팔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사십삼 에이 타입이 한 세대 공급에 스물네 건이 접수되어 이십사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고, 사십구 에이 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칠십팔 건이 접수되어 칠십팔 대 일, 사십구 비 타입도 한 세대 공급에 서른아홉 건이 접수되어 삼십구 대 일, 사십구 씨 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스물네 건 접수되어 이십사 대 일, 사십구 디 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열아홉 건이 접수되어 십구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경쟁 있는 경우 서울시 이 년 이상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총 팔십일 세대가 공급되는데 다자녀 가구하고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후양 이 네 가지만 놓고 보면 총 육십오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팔천구십사 건, 기타 지역이 천팔백육십삼 건 접수되어 구천구백오십칠 건이 접수되어 백오십삼 점 일팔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 다자녀 가구가 십칠 점 육삼, 신혼부부가 팔십구 대 일, 생애 최초가 사백육십 점 육칠, 노후부양이 삼십육 점 팔공이 나왔고, 기관 추천은 열여섯 세대 공급에 육십일 건이 접수되어 삼십삼 점 팔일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팔십일 세대 공급에 총 만 열여덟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평균 백이십삼 점 육팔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